주님을 찬양합니다. 이천십칠 년 봄 장로들과 책임 형제들을 위한 국제훈련 메시지 오 번에 왔습니다. 제목은 긍휼이 많고 신실하며 위대한 대제사장이신 승천하신 그리스도에 대한 계시와 체험과 누림입니다. 여기에 긍휼이 많다는 것은 바로 그리스도께서 인성을 가진 사람이신 것을 강조하고, 여기에 신실하면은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인 신성의 방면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위대하다라는 뜻은 탁월한, 놀라운, 영광스러운, 가장 존귀하다는 의미입니다. 그분은 위대한 면은 첫 번째, 그분은 인격에 있어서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시자 또한 사람의 아들, 즉 신성과 인성을 가진 하나님의 사람인 것이 위대합니다. 또한 그분은 일에 있어서 위대한데 전적으로 우리의 죄들을 정결케 하시며 우리의 모든 죄들의 문제를 해결하신 참된 속죄제물과 속건제물, 화해의 제물이 되셨기 때문에 그분은 위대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긍휼이 많고 신실하며 위대한 이러한 대제사장이신 승천하신 그리스도가 있음을 감사합니다. 이러한 대제사장이신 그리스도에 대한 계시가 필요하고, 또한 우리는 영 안에서 체험할 필요가 있고 우리의 혼 안에서 누릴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에 먼저 대제사장이라고 이야기할 때 특별히 메시지 오 번에서는 이런 아론의 계통에 따른 제사장의 어떤 부분보다 이런 부활하고 승천하신 바로 멜기세덱 계통에 따른 대제사장입니다. 그러므로 이 대제사장을 우리가 체험하고 누리려면 첫 번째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공급이라는 단어를 기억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시는 중보기도를 기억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철저히 구원하심, 즉 완전히 전적으로 온전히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이 세 항목을 기억해야 합니다. 첫 번째 공급, 두 번째 중보기도, 세 번째는 철저히 구원하심입니다. 먼저 우리는 이 메시지 오 번에 로마자가 칠 번까지 있습니다. 먼저 로마자 일 번은 전 성경에서 보여주는 제사장의 기본적인 의미를 깨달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제사장의 기본적인 의미는 우리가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람에게 공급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제사장의 기본적인 의미를 반드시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로마자 이 번은 특별히 이 히브리서에서 이런 제사장 직분의 세 방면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런 아론의 계통에 따른 제사장의 직분이 있고 또한 멜기세덱의 계통에 따른 제사장의 직분이 있습니다. 특별히 이 멜기세덱의 계통에 따른 제사장 직분에는 두 방면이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왕 같은 바로 거룩한 제사장, 즉 신성한 직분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특별히 우리는 이 메시지 오 분이 전적으로 히브리서와 관계되기 때문에 우리는 제사장의 직분을 좀 더 나누어서 세 방면을 알 필요가 있습니다. 로마자 이 번에 보면 A번은 아론의 제사장 직분입니다. 이것은 전적으로 하나님께 희생제물을 드리는 것입니다. 즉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죄를 없애기 위하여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참된 희생제물로 드려졌습니다. 그러므로 아론의 제사장 직분을 이야기할 때마다 드림이라는 이 한 단어를 우리가 붙잡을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이런 하나님께 희생제물을 드리는 것, 이러한 죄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원래 하나님의 처음 의도에 속한 것이 아니라 사람이 타락하고 이러한 죄에 의해서 죄인이 되었을 때에 더해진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제 이러한 제사장 직분의 두 번째 방면은 왕의 신분을 가진 제사장 직분이라는 것입니다. 이 왕의 신분을 가진 제사장 직분이라고 이야기할 때 우리는 공급이라는 단어를 기억해야 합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사람 안으로, 우리 안으로 공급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위하여 그분은 과정을 거치시고 완결되신 삼위일 하나님으로서 그분의 측량할 수 없는 그분의 풍성을 우리 안으로 공급하십니다. 이제 로마자 이 번에 있는 십 번이죠. 여기에 보면 신성한 제사장 직분이 나옵니다. 이 신성한 제사장 직분은 전적으로 구원과 관계됩니다. 어떤 구원입니까? 우리를 철저히 구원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로마자 삼 번에서 긍휼이 많으시고 신실하신 대제사장을 볼 수 있습니다.
그분이 긍휼이 많으시다는 것은 전적으로 그분의 인성과 관계되어지고, 신실하시다는 것은 전적으로 그분의 신성과 관계되어집니다. 먼저 그분은 왕으로서 바로 신성한 권위를 가지고 계신 분이십니다. 또한 그분은 이 신성하다고 할 때에 전적으로 이런 조성의 문제, 본성과 관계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필요가 있습니다. 특별히 긍휼이 많으시고 신실한 이 대제사장으로서 A번에 그분은 완전한 자격을 갖추고 있습니다. 특별히 신성한 본성을 가진 하나님의 아들과 인간의 본성을 가진 사람의 아들로서 자격을 갖추셨고, 또한 육체 되심으로써 그분은 우리와 똑같이 되셨습니다. 또한 그분은 유혹과 시험을 받으셨고 심지어 이러한 죽음의 고난을 경험하시고 체험하셨습니다. 또한 우리의 죄들에 대하여 하나님의 의를 이루심으로써 그분은 화해를 이루셨습니다. 또 사탄 마귀를 멸망시키시고 우리를 죽음의 노예된 데서 해방하신 분이십니다. 부활 안에서 많은 형제들을 산출하여 교회를 형성하셨고, 그분은 승천 안에서 높여지심으로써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심으로써 완전한 자격을 갖추신 구원의 창시자이요 대제사장이시며, 그분은 우리를 모든 방면에서 참되게 도우실 수 있는 대제사장이 되었음을 감사합니다. 또한 비번에서 신성을 가진 하나님의 아들이시자 인성을 가진 사람의 아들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분이 긍휼이 많다는 것은 그분께서 사람이신 것과 부합되고, 신실하다는 것은 그분께서 하나님이신 것과 관계됩니다. 다시 말하면 긍휼이 많다는 말은 그리스도께서 사람이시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사람이 되시어 이 땅에서 사람의 생명을 사시면서 인생의 모든 고통을 거치셨습니다. 그러므로 그분은 사람을 어떻게 긍휼히 대할지를 아십니다. 그분은 고난의 체험을 포함하여 인생의 많은 체험을 가지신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히브리서 이 장 십칠 절부터 십팔 절을 읽어보면 그러므로 그분은 모든 일에 그분의 형제들과 같이 되셔야만 했습니다. 그것은 그분께서 하나님에 관한 일에 있어서 긍휼이 많으시고 신실한 대제사장이 되셔서 백성의 죄들에 대하여 화해를 이루시기 위한 것입니다. 그분께서 직접 고난을 당하시는 가운데서 유혹을 받으셨기 때문에 유혹받고 있는 사람들을 도우실 수 있으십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그분은 긍휼이 많으신 대제사장의 자격을 가지시고 우리의 모든 연약함을 동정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실패, 우리의 약함, 우리의 결점을 동정하실 수 있는 이러한 긍휼이 많으신 이러한 대제사장을 찬양합니다. 출애굽기 이십팔 장 육 절부터 십사 절을 읽어보면 이런 긍휼이 많으시고 신실한 대제사장은 바로 대제사장이 입은 이 에봇에 있는 금과 세마포로 상징되어 있습니다. 금은 신성한 본성을 상징하고 세마포는 바로 사람의 아들인 이런 인성방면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로마 숫자 사 번을 볼 때에 그분은 또한 위대한 대제사장이라는 것입니다. 위대하라는 뜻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이야기했습니까? 이 위대하다라는 뜻은 탁월한, 놀라운, 영광스러운, 가장 존귀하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별히 A번을 읽어볼 때 그리스도는 인격과 일과 성취에 있어서 위대한 분이십니다. 그분은 인격에 있어서 위대하다고 할 때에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 곧 하나님 자신입니다. 그분은 또한 사람의 아들, 곧 참된 사람이시기도 합니다. 하나님이시자 사람이신 그분은 신성한 본성과 인간 본성을 갖고 계십니다. 그분은 하나님의 일들과 사람의 일들을 아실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들과 사람의 일들 안에 계십니다. 또한 우리의 대제사장 그리스도는 그분의 일에 있어서 위대하시는데 다시 한번 우리의 죄들을 정결케 하시고 우리의 죄들에 대하여 화해를 이루셨으며 그분은 우리의 죄를 없이셨고 우리의 모든 죄들의 문제들을 해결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분은 그분의 성취에 있어서 위대하신데 그분의 성취는 너무나 높기 때문에 그분은 하늘들에 있는 지성소 안으로 들어가셨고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신 분이십니다.
이러한 놀라운 위대한 대제사장은 B번에 하늘들을 통과하셨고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실 수 있습니다. 심지어 C번에 지성소 안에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짊어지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은 어깨와 이런 가슴으로서 이스라엘 자손들을 짊어지신 것처럼 오늘날 우리를 주여 짊어지심으로써 또 사랑 안에서 품음으로써 과정을 거치시고 완결되신 삼위일 하나님을 우리의 존재 안으로 공급하고 있음을 감사합니다. 그러므로 D번에 우리가 이런 위대한 부름에 반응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분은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에서 그러므로 우리가 긍휼을 받고 은혜를 입어서 때맞추어 도움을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갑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의 놀라운 하나의 이런 반응, 그것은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감으로써 이러한 위대한 대제사장과 하나 되고 이러한 위대한 대제사장의 일에 우리가 반응하는 사람이 되기 원합니다. 로마자 오 번은 우리에 대한 그분의 돌보심은 언제나 적극적이고 긍정적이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또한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곧 그분의 목적에 따라 부름받은 사람들에게는 모든 것이 협력함으로써 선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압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즉 하나님의 목적에 따라 부름받은 사람들에게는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A에서 우리는 사도 바울의 본 예를 볼 수 있습니다. 그는 고린도후서 십이 장 칠 절부터 팔 절에서 그의 눈 안에 있는 이 가시를 제거해 주기를 간절히 간구했습니다. 그러나 구 절에서 나의 은혜가 너에게 충분하다. 왜냐하면 나의 능력은 사람이 약할 때에 온전하게 나타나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주님께 기도하며 가시를 제거해 주시기를 간구했지만 주님은 그분 자신을 은혜로서 바울 아래 넣어주셔서 사도에게 그분께서 얼마나 소중하고 충분한 분이신지를 알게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우리를 어깨와 가슴에 짊어지시고 하나님을 우리 안에 공급하시는 우리의 대제사장이신 그리스도에 대한 이러한 체험은 전적으로 어디에 있습니까? 바로 지성소 안에 있음을 감사합니다. 그러므로 비번에 주님 자신을 은혜로서 바울 안에 넣어주셨죠. 이렇게 주님께서 소중하고 충분한 분인지를 알게 했는데 이 체험이 바로 로마자 오 번의 십오 번을 보면 지성소 안에 있는 체험이라는 것입니다. 이제 로마자 육 번은 하나님의 필요와 권익을 돌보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A번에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왕국과 하나님을 집을 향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여기에 세 단어, 그리스도, 왕국, 하나님의 집을 향한 이러한 이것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한다면 하나님은 응답하실 것이고, 또한 B번에 이 땅 위에서의 하나님의 권익인 그리스도와 교회를 건축하는 이 목표에 우리가 도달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 로마자 칠 번은 대제사장의 이런 사역의 유일한 목표가 무엇입니까? 바로 그것은 하나님의 경륜의 궁극적인 목표인 새 예루살렘입니다. 새 예루살렘은 신성과 인성의 연합으로서 영원토록 삼위일 하나님께서 인성 안에서 확장되시고 확대되시며 증가되시고 바로 표현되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늘들에 계신 대제사장이신 그리스도의 사역에 하나의 목적지가 있음을 감사합니다. 그것은 바로 새 예루살렘입니다. 새 예루살렘은 그리스도께서 그분의 승천 안에서 하시는 일의 완결이 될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 메시지 오 번에서 우리가 전일한 부담을 만질 필요가 있는데, 그 부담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하늘의 사역과 협력하는 것이 다만 이상이나 가르침이나 이러한 교리나 교훈으로 머물러서는 안 되고 오늘날 우리의 체험과 우리의 실행이 되어야 합니다. 이것을 위하여 오늘날 회복 안에 긴급한 하나의 필요는 우리가 더 깊은 방식으로, 더 강한 방식으로 우리의 영을 훈련해서 영 안에 살고 영 안에서 행하고 영 안에서 머물고 영 안에 거함으로 승천하신 그리스도의 하늘에서의 사역과 하나 되고 연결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결국 그리스도의 몸을 건축할 것이고 신부를 단장할 것이며 이 땅에서 하나님의 왕국의 실제를 살아내는 교회의 생활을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하나님의 갈망과 하나 되기 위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아주 높고 위대한 부름인 나아오십시오. 히브리서의 사 장의 십육 절 말씀이 우리의 체험이 되기 원합니다. 담대하게 은혜의 보좌 앞으로 우리가 나아가는 이런 행동을 취하는 행동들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그리스도의 하늘에서의 사역과 협력하려면 우리는 오늘날 어디에 있어야 합니까? 우리는 반드시 지성소 안에 있어야 합니다. 곧 우리의 연합된 영 안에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지성소 안에 담대히 들어간다면, 연합된 영을 따라 산다면 우리는 이러한 승천하신 그리스도의 대제사장의 사역에 부담의 안에서 살게 될 것입니다. 이런 대제사장의 사역의 핵심적인 하나의 기능을 우리는 체험하게 될 것인데 그것은 바로 이긴 이들을 산출하는 것입니다. 이긴 이들은 특별한 특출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원래의 표준으로 올라가는 것입니다. 이 이긴 이들에게는 이런 긍휼이 많으시고 신실하시며 위대한 대제사장이신 승천하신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약함과 우리의 실패를 만지심으로 심지어 그분 자신을 우리 안으로 공급하심으로 우리가 오늘날 바울처럼 내게 은혜가 좋겠다라고 고백하는 이러한 그리스도인의 생활을 살 수 있을 것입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